로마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앞서 바울은 복음에 합당한 개인적 삶과 공동체적 삶의 태도에 대해 다루었습니다. 이제 로마 사회 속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야 할 태도에 대해 권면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로마 국가 권력에 복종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러나 로마의 방탕한 문화는 따르지 말고 거부하라고 말합니다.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국가 권력에 복종. 사람은 누구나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해야 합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며 이미 있는 권세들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권세를 거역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는 것이요, 거역하는 사람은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치안관들은 좋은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두려울 것이 없고 나쁜 일을 하는 사람에게만 두려움이 됩니다. 권세를 행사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으려거든 좋은 일을 하십시오. 그러면 그에게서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권세를 행사하는 사람은 여러분 각 사람에게 유익을 주려고 일하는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그러나 그대가 나쁜 일을 저지를 때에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는 공연히 칼을 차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나쁜 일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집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진노를 두려워해서만이 아니라 양심을 생각해서도 복종해야 합니다. 같은 이유로 여러분은 또한 조세를 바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꾼들로서 바로 이 일을 하는데 힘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모든 사람에게 의무를 다하십시오. 조세를 바쳐야 할 이에게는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바쳐야 할 이에게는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해야 할 이는 두려워하고 존경해야 할 이는 존경하십시오. 바울은 국가 권력에 대해 복종하라고 권면합니다. 모든 권세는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허용하신 권세이기 때문입니다. 국가 권력은 기본적으로 시민들을 보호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질서 유지를 위해 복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국가에 복종하기 위해 신앙의 가치관을 버리면서까지 무조건 따라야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시민으로서 그들이 제시하는 사회 질서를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일반적으로 국가의 사법적 권력을 통해 선을 장려하고 악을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공공선에 기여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괜히 로마 제국과 불필요한 오해와 충돌을 일으켜 복음 전파의 방해 요소가 되면 안 됩니다. 국가의 시민으로서 복종하는 이유는 그들의 징벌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리스도인들은 국가에 세금 내는 일도 잘 지켜야만 합니다.
십삼 장 팔 절부터 십 절입니다. 율법의 완성, 사랑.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마십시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룬 것입니다. 간음하지 말아라, 살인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탐내지 말아라 하는 계명과 그 밖에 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모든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는 말씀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해를 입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국가 권력에 복종할 의무가 있다면 이웃을 향해서는 사랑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웃을 섬기며 이웃에게 사랑의 빛을 지게 하라는 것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이웃사랑은 이웃에게 해를 입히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웃이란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세상 밖에 믿지 않는 사람들도 포함됩니다. 이웃사랑은 결국 율법의 근본 정신을 성취한 것이며 율법의 완성입니다. 율법은 이웃에 대해 여러 가지 명령을 내리지만 모두 이웃사랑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율법을 지키는 것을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삶. 여러분은 지금이 어느 때인지 압니다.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구원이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워졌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읍시다. 낮에 행동하듯이 단정하게 행합시다. 호사한 연회와 술 취함, 음행과 방탕, 싸움과 시기에 빠지지 맙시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십시오. 정욕을 채우려고 육신의 일을 꾀하지 마십시오. 바울은 지금이 어둠의 시기, 즉 악의 세력이 판치고 박해가 있는 시기임을 지적합니다. 그럴수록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이 곧 찾아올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새벽이란 주님이 다시 오셔서 구원이 완성되는 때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죄악을 저지르는 어둠의 행실에서 벗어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빛의 세상이 오는데 여전히 어둠의 옷을 입고 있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니라 낮에 속한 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벗어버려야 할 어둠의 행실이란 쾌락에 빠지고 싸움과 시기에 빠져 살아가는 정욕과 육신의 삶을 의미합니다. 입어야 할 빛의 갑옷이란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국가 권력을 세우셨습니다. 국가 권력은 사법 권력을 통해 사회의 질서를 바로잡습니다. 선은 장려하고 악은 처벌합니다. 국가 권력의 궁극적인 기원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시민으로서의 의무와 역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했다는 생각으로 사회의 법과 질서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둠에 속한 자들이 아닌 빛에 속한 자들입니다. 세상 정욕과 육체적 쾌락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단정하고 질서 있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사랑의 빛을 지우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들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빛의 자녀답게 악을 멀리하고 이웃에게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